꼭 바람이 나도 옆 동네 아줌마랑 바람이 나요. 그죠? 꼭 옆 동네 바람 나가지고 그 집에서 또 딴 살림을 그 집에서 차린다? 아, 막 아예 모르는데 뭐 저, 저, 뭐 서울 가서 이게 아니고 옆 동네 멀리 가봐야 옆에 옆에 동네라. 그 소문이 다 돌잖아요. 그래 이 집도 아저씨가 바람을 하도 피워가지고 이제 그 집 가서 살아라 하고 가방 싸가지고 던져갖고 내 보냈어. 좋다 하고 갔습니다. 아저씨가요. 삼 년 만에 그 집 살림 다 거덜내고 집에서 이제 뭐 강당 안에서 이제 상추 뜯고 있는데 밖에서 어흥 어흥 하는데 쫙 째려봤더니 내쫓은 신랑이 이래 와가지고 있는가? 물 한 바가지를 확 갖다 뿌리면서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왔노? 어? 내가 니를 내 마음속에서 내보낸 지가 언젠데 이거 무슨 염치로 니가 찾아왔노? 거기 가갖고 잘 살지 일로 말라고 왔노? 어? 그럼 아무 말도 없이 쌀이문을 툭 열고 들어와서 어? 툇마루에 탁 하더니 물이나 한 잔 주게. 그러니까 그래 또 물도 떠준다 또 먹고 갔어. 물맛은 확실히 이 집이 제일 낫어. 근데 옆에 또 밖에 또 쭈삣쭈삣 하는데 보니까 둘째 가방 들고 와가지고 형님 그래 한복 뚫뚫 말아가지고 형님 또 들어온다. 아, 막 들어오는 거 쫓아내지도 못하고 안 했습니까? 그날 밤에 단칸방이니까 방에서 서희가 자는데 어? 요쪽이 자고 신랑 자고 둘째가 자는데 자꾸 신랑이 저쪽으로 모로 누워갖고 막 이래 뭐 이래 어? 그래서 그래갖고 일로 확 밀고 중간에 누웠어. 중간에 누웠어. 사랑의 경계선이 됐어. 딱 눕고 여기 이제 윗목에는 밉새 자고 왜냐면 이제 옛날 신랑 자고 이래갖고 이래 얼핏 또 잠들었나 봐요. 하는데 뭐가 이상해서 봤더니 신랑이 졸로 타 넘어가갖고 이러 이 상황에서 눈을 반짝 떴는데 신랑이 있더래요. 멱살을 탁 잡고 어디 가노? 이 정거장도 좀 들렀다가 가라. 그랬는데 신랑은 아무 말도 못하고 우물쭈물쭈물. 임기응변이 여자들 남자들이 약하잖아요. 둘째가 밉새가 형님 그거 직행이라예.